국토교통부가 다음 달부터 부과될 예정이었던 생활 숙박시설에 대한 이행강제금을 내년 말까지 유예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만 소유주들이 원했던 생활 숙박시설의 준주택화는 사실상 힘들어졌습니다. 조성은 기자입니다.
주택산업연구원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강대식 의원은 이 같은 문제에 대한 개선 방안을 모색하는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 정치권과 건설업계, 학계 관계자뿐만 아니라 우리 집에 살게 해달라는 팻말을 든 생숙 수분양자들도 참석했습니다. 주제 발표에 나선 김지엽 성균관대 건축학과 교수는 새로운 주택 형태인 생숙을 준주택으로 봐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건축법상 주택이 아니지만 주거 기능을 하며 주택법에서 준주택으로 활용되는 오피스텔, 고시원, 노인복지주택을 예로 들었습니다. 석호영 명지대 법무행정학과 교수는 이번에 문제가 된 건축법 시행령 규정 자체를 꼬집었습니다. 법령 시행일 이후 인허가를 받은 사업부터 적용하는 것이 통상적이지만 해당 건축법 시행령 규정은 기분양 건물과 준공된 건물까지 소급 적용해 시장 혼란을 가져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이 어, 틈새 시장 상품으로 개발이 되어서 소비자들에게 공급되었기 때문에 일부 수분양자들이 선의의 피해자일 수도 있다.
다양한
그래서 이 예전의 생활형 숙박시설의 합법화 방안들을 좀 마련하고 새로운 틈새 상품들이 건축법상 만들어질 수 있도록.
근데 십구 년에 느닷없이 법이 개정돼가지고 평생 이행강제금을 낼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역 간의 형평성 문제가 발생할 수, 발생하고 있고, 더 중요한 거는 아니 대출이 안 돼요. 이게 바, 그러니까 기존에 들어가 있는 사람 나갈 수도 없고 새로운 사람 들어갈 수도 없고 불법 건축물이라고. 그래서 이분들의 피눈물도 닦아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이게 지금 양성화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데 양성화가 안 된다면 장관님이 대안을 가지고 민생의 현장으로 가셔가지고 해결 방안을 찾아주셔야죠.
저희 단지만 해도 이십 대부터 칠십 대 분들이 다양하게 계신데 이제 집값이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은 천만 원씩, 이천만 원씩 올라가는 그 당시 시기에 이거라도 어떻게 어, 내 실거주 하시는 곳을 만들어야 되지 않나 하는 마음으로 청약을 넣어서 당첨되신 분들도 꽤 많습니다.
법 개정안이
금융사에서 거주를 할 수 없는 불법 건물로 낙인을 시킨 건물에 대출을 해주지 않을 거잖아요. 그러면 잔금 시점에 대해서 대출을 받아서 들어가야 되는데 뭐 십억이라는 돈을 다 현금으로 갖고 있지 않은 한 못 들어가게 되는 상황인 거죠. 분양은 개별 번호 한 호씩 분양을 했거든요. 그럼 처음부터 국토부에서 이런 지침을 내리거나 뭐 할 때 삼십 개씩 분양을 하게끔 제도적인 장치를 만들어 놨어야 그 위탁업 그런 게 해결이 되는데, 저희들은 돈 내갖고 분양을 받았지만 저희는 살 수도 없고, 그렇다고 정부에서 원하는 대로 숙박업을 운영을 하고 하는데 저희가 운영을 할 수 있는 상황 하나가 안 되는 거예요. 위탁업체를 통해서 가야 되거든요.
수분양자들은 이 같은 사태의 책임이 정부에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 국토교통부에서 발간했던 정책 자료집들에 보면은 그 serviced residence가 주거시설이라고 명기되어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수분양자들에게 충분한 호-, 혼돈을 야기시켰고, 그러고 이제 형태 자체도 주거용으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데서 제대로 된 교통정리를 하지도 않았던 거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저희들한테 모든 책임을 묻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저희는 자연스럽게 아, 이거 그러면 주택으로서 살 수 있는 공간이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이죠.
살고 있는데 나가란 얘기잖아요.
이제 와서 못 살게 된다고 하면 우리는 어떡하냐.
집을 만약에 판다라고 하면 누가 사겠습니까? 그럼 이게 팔려 어딜 가든지 대출 받아야 가든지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집이 아니니까 주택으로 대출도 안 됩니다. 이거. 방법이 없어요.
숙박시설로 사용하는 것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이 주위에 호텔이 그렇게 많아요. 모텔도 많고요. 그 걔네들이 한 육십오실 돌려요. 그런데도 적자납니다. 전부 호텔로 돌린다 생각하면 천 세대를, 천이십 세대를 옆에 또 천 세대 짓고 또 총 삼천 세대가 생활 숙박시설. 여기 라스베가스입니까? 삼천 세대가 숙박시설을 하면 어떻게 살 거예요?
용도 변경을 하려면 신청하세요라고 하잖아요. 신청하세요라고 하면 동사무소 가서 신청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다 알고 있었는데 파고 들어가 보니까 지구 단위 계획도 변경해야 돼, 주차장도 변경해야 돼, 그리고 복도 폭도 맞아야 돼, 높이도 맞아야 돼. 이거 자체가 하나라도 어그러지면 신청조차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생활형 숙박시설이 주거 형태로 막 분양이 되는 조건으로 십여 년간 지자체의 도시계획 변경과 건축 승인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건축 환경들을 무시하고 규제를 하지 않고 있다가 돌연 갑자기 생숙에 대한 주거 불가 정책을 내놓으면서 그 책임을 사적인 갈등으로 다 돌리려고 합니다.
아예 때려 부수고 새로 짓지 않으면 방법이 없는 상태인데 음.
충족 기준이 미달하는 대신 아 그럼 대신 추가적으로 이런 거 이런 거는 설치할 수 있으니까 설치해서 용도 변경을 하세요라든지 이런 식으로.
소유주들은 국민권익위원회 등을 통해 제도 개선 권고와 법적 대응을 통해 단체 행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연합뉴스티비 주성음입니다.